두구두구.
투표 점수가 들어가요?
네.
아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 썬정원사입니다.
예.
정원 고민 해결 이벤트에 최종 합격되셔가지고.
음. 아, <laughs> 어떡해요.
<laughs> 네, 그래서 연락드렸거든요.
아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축하드려요.
어떡하지? 진짜 뭐라고 말할 수가 없네요. 예.
<laughs>
확실히 뭔가 좀 다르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.
이벤트 선물을 축하드립니다.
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와!
<laughs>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
<laughs> 아, 이번에 사실 너무 비등비등했거든요.
네. 네.
그리고 내부적으로 심사위원들이 되게 고민 많이 했고 정말 간소한 차이로 됐다라는 거 <laughs> 축하드리고, 이번 영상을 통해서 우리 정원 친구들에게 정원 디자인을 어떻게 해나가는지, 어떤 것들을 고민을 하는지, 또 그래서 어떤 결과물들이 나오고 있는지를 함께 쭉 여행하듯이 친구들이 보게 될 거고요.
음.
그래서 저희가 바라는 것은 스스로 자기 집의 정원을 디자인해 볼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 게 우리의 목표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선생님네 댁에 우리 친구네 집 정원이 그런 모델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되어졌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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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반갑습니다. 어, 저는 정원 꽃 가꾸는 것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오래전부터 전원주택에 꼭 오고 싶었는데 이제 드디어 어, 전원주택 마련해서 팔월 말이면은 입주하게 되고 정원이 너무 고민이었는데 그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어, 이오 정원 친구의 이벤트를 알게 돼서 이제 일 등으로 뽑혀서 또 너무 좋고 그런 행복한 중에 있는 어, 남순옥입니다.
네. 음, 음. 네. 네. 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<laughs> 음, 음.
반갑습니다. 자, 여기는 현장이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친구들, 여-, 어, 단지로 돼 있어요. 보니까 여러 채 집들이 모여 있는 그런 단지로 돼 있고 그 중에 한 집입니다. 그리고 선-, 우리 친구네 집을 중심으로 양쪽에도 집이 있고 가운데는 크게 주차장, 아니, 경-, 길이, 도로가 마을길이 있는 그런 배경을 좀 가지고 있고요.
길, 도로. 예. 음.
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남순옥님 정원은 크게 입구 정원, 통로 정원, 메인 정원으로 나눌 수 있어요. 먼저 주차를 하고 집으로 들어가는 입구 정원입니다. 현재는 일부 잔디가 심겨져 있고 시멘트 마감에 자갈이 깔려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이 길과 이어지는 통로 역시 현재는 시멘트로 마감이 되어 있고 통로가 꽤 긴 모습입니다. 통로 끝에는 네모난 모양의 메인 정원이 있고 거실과 이어져 있는 특징이 있어요. 이 공간에는 잔디와 데크가 있는데 데크 위에는 곧 sunroom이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제 이 현장에 대해서 이해가 좀 되시나요? 네모난 땅을 갖고 계신 분들은 좀 더 공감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럼 현장을 다 파악했으니 이번엔 정원주가 어떤 정원을 좋아하고 원하는지 조금 더 자세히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여러분들도 모두 펜과 종이를 갖고 따라와 주세요.
입구에 있는 작은 정원은 어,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면서 즐길 수 있는 어, 그런 정원이 됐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실에서 보이는 넓은 정원, 뭐 야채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뭐 고구마도 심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텃밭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, 화로 옆에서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쉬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고, 음식물 쓰레기를 이제 그냥 정원 안에서 어, 퇴비로 사용할 수 있도록 작은 퇴비장도 하나 있고, 좀 천천히 만드는 정원이라고 어, 생각을 하면서 한 일, 이 년 정도는 좀 흙을 만드는 데 좀 집중을 하고, 그 다음에 정원 형태를 만드는 데 집중을 해서 처음부터 완성된 정원을 가꾸지 말고 이제 완성되어 가는 정원, 점점 자라가고 예뻐져 가는 그런 정원을 만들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어, 이 이야기는 저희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, 사실 이 책은, 어, 이오가 그동안 시공해놨던 사진 또는 이오가 정원 여행하면서 찍었던 사진들 한 십오 년 전에 책을 만든 거예요, 저희가.
아, 음, 네. 네. 아, 아, 그렇구나.
그래서 요거를 보시면서 뭘 하시면 되냐면, 포스트를 저희가 드릴 거거든요.
네. 예, 예.
드리면 쭉 넘기다가, 아, 나는 내가, 어, 이런 걸 좋아했구나, 아니면 이거를 내가 이오한테 설명해 줄 게 있다라고 하면 포스트잇에 한 장을 여기다 붙이면 됩니다.
음, 예, 예.
여기다가 자, 그러면 어떤 그림을 그렸, 골랐을지, 또 왜 그 안에 그런 그림을 골랐던 이유를 설명 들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어, 이 라인, 이 곡선 라인 따라 있는 정원, 그게 마음에 들었고요.
네.
그 다음에 여기도 좀 이렇게 좀 막아지는 공간하고 쉬는 공간.
네.
어, 좀, 어, 그걸 책 보면서 굉장히 행복했어요.
아, 그랬어요? 아, 예.
예, 그림 보면서 아, 되게 행복하더라고요.
네. 네, 네.
어, 일단은 사진을 보면서 저는 꽃이 많은 그런 정원을 원한다는 걸 이제 제 모습을 확실히 알게 됐고, 제가 생각하는 거는 굉장히 정형적인 거, 빈 공간이 있고 가장자리에 꽃밭이 있는 일반적인 그런 정원을 생각을 했다면은, 어, 전문가 선생님께서는 뭔가 좀 다른 형태의 정원을, 어, 만들어 주실 것 같다, 그런 기대감을 갖게 되었습니다. 확실히 뭔가 좀 다르구나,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. 네.
이런 과정을 해가면서 하니까 어떻습니까?
어, 이제 제가 생각했던 어떤 고정적인 거, 지금 현재 있는 거를 별로 변화시키지 않고 기존 있는 걸 그대로 하겠다는 이런 마음이었어요.
네. 네. 네.
현재 설치되어 있던 뭐 시멘트 바닥이나 도로나 이런 부분을.
네, 네.
근데 이제 선생님하고 만나면서 아, 이 정원이 좀 확 달라지겠구나, 이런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.
네, 네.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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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아까 첫 시간에는 저희가 어떤 방을 만들 거냐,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정원을 즐길 거냐라는 게 가장 중요했고, 그 다음에 지금 친구에게 우리가 이런 책을 보여줬던 것처럼 포털 사이트에서 내가 원하는 정원들을 많이 찾아서 내 스타일이 이렇구나라는 거를 명확하게 알고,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정원 디자인을 넘어가는 거가 가장 기본이 된다. 오늘 이 두 가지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거를 이제 디자인을 발전시켜 나가는 거는 제가 작업실에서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현장에 와서, 정원 친구 현장에 와서 정원 디자인을 시작할 때 어떤 걸 짚어보는지에 대해서 몇 가지 한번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 편에 정원 디자인 과정을 만나보도록 할게요. 정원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. 안녕.
안녕.
정원도 제가 방이라고 그랬어요. 뭐라고요? 방.